이번 강연 주제는 일과 생활 사이에 경계가 있느냐 <laughs> 인데 요즘 그 영어로 work-life balance, 그게 제가 좋아하는 단어입니다. 일과 삶의 균형. 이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 돼야 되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도 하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일과 생활, 그러니까 워크와 라이프 사이에는 경계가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에서는 경계를 나누기가 어려운데요. 어디서 좀 명확히 나눠지냐면요, 우리 뇌 안에서 경계가 명확히 있습니다. 일할 때 작동하는 공장이 있고요. 우리 뇌 시스템이. 삶, 저한테 삶이라는 건 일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충전이 되는 거, 마음 충전이 되는 게 이제 삶에 해당되는데요. 그 시스템이 분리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한테 일과 삶이라는 거는 충전하는 장치가 돌고 있으면 삶, 일하는 장치가 켜지고 있으면 일이에요. 이 충전 쪽이 우리가 좀 훈련이 안 돼 있어서 이거를 균형이 깨지다 보면은 번아웃이 오기가 쉽습니다. 얘가 좀 불균형에 빠졌을 때 이제 어떤 일이 생기는지를 좀 살짝 아는 것도 중요하죠. 첫 번째가 에너지가 떨어지는 걸로 되어 있어요. 의욕이 없다. 이거 엄청 많이 오세요. 두 번째가 의욕이 없는데도 밀어붙여서 성과를 냈는데 성취감이 없다라는 게 있습니다. 이 두 개 따로 놓을 수가 있어요. 그냥 성과 냈어. 근데 이게 전혀 내 가슴에 와닿지 않는다. 이런 게 있고요. 세 번째가 뭐냐면 이게 의외로 많은데 공감 에너지가 떨어졌다. 공감 에너지가 떨어지다 보니 까칠해졌다. 소통하기가 싫다. 뭐 집에만 있고 싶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죠. 소통에 대해서 요즘 그건 중요하잖아요. 일을 하는 데도 있어서 뭐 따뜻한 사람이다를 넘어서 공감이 의외로 유전성이 50%인 걸로 되어 있습니다. 웅해하고 태어날 때 반은 결정되어 있다는 거예요. 넌 공감 능력 좀 길러봐? 안 길러져. 안 길러져. 그리고 아무래도 남성보단 여성이 더 많고, 그래서 이 공감 능력이 더 필요한 직업이 좀 여성이 많은 게 대표적인 게 이제 요즘은 남자 간호사님들도 많으시지만 간호사님들이 여성분들이 더 많은 게 뭐 그런 측면도 좀 존재한다 생각하는데요. 제가 공감 에티켓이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거 내 번아웃을 막는 데 되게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코로나만큼 전염성이 어마어마한 게 감정이에요. 그래서 내가 상태가 괜찮은데 힘든 사람이랑 얘기하면 내가 힘들어져요.
왜냐하면 내 에너지가 빨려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 정도의 공감 에티켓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내가 위로를 받고 있다면, 친구, 내가 오늘 너의 에너지를 쓰겠다. 하지만 다음에 힘들 때는 내가 네 에너지를, 너한테 내가 내 에너지를 줄게. 이 정도의 에티켓은 필요하다는 거죠. 이런 고민 얘기하는 분이 많아요. 공감 에너지 많은 분들 중에 자기는 자기 주변에는 힘들다고 얘기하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이게 귀신처럼 공감 에너지가 좋은 분들 주변에는요, 뱀파이어들이, 좀비들이 둘러쌉니다. 오호, 에너지가 맛있겠는걸? 해갖고 그냥 빨대를 그냥 쪽쪽 해갖고 쭉쭉 빨아들이는 분들이 많아요. 그럼 막 빨리다 보면 힘들잖아요, 나도. 그럼 공감 에너지 좋은 분이 이런 불평을 해요. 나도 힘들어. 나도 위로받고 싶어. 그러면 다 뭐라 그러신지 아세요? 흥, 너도 그 정도 인간일 줄 내가 알았어. 그래서 한 대 더 맞고 다 힘들어지는 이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공감 에너지가 좋다고 생각할수록 보통 그런 분들이 사람도 소중하게 생각할 가능성이 많은데요. 내가 혹시 그런 성격이라면 더 사람을 까칠하게 고르셔야 됩니다. 더 좋은 사람을 만나셔야 되고요. Give and take가 되는 분을 만나셔야 돼요. 뭐가? 긍정적인 에너지를. 아니시다 보면요, 이게 진짜 자꾸 주변에 이게 뱀파이어 그 성격, 공감 능력이 좋은 분들이 성격 파악이 그걸 잘 못하세요. 세상을 좀 아름답게 보는 게 있어요. 내가 이렇게 잘해주면 쟤도 잘해줄 거야. 전혀 그렇지가 않은 측면이 존재한다는 거죠. 주변에 흡혈귀만 <laughs> 가득해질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내 마음이 따뜻한 분일수록 흡혈귀들이 또 나쁘다고 생각하는 건, <laughs> 나쁘다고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그분들 그분대로 살아가고 있는데 아마도 공감 능력이 좋은 분들이 이 방송을 많이 들으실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뭐 제가 좀 표현을 과격하게 했지만 내가 공감이 중요하고 사람이 중요할수록 그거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을 조금 선별해서 만드는 게 중요하고요. 내 에너지는 소중한 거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요, 막 주고 싶은 마음이 가득한데 그 파이프를 소중할 때 찔끔찔끔 주는 이런 훈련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공감 에너지는 되게, 저는 공감 에너지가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소중한 에너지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나만의 에너지를 소중히 여기고 잘 지키시는 게 또 한편으로는 관계 스트레스 때문에 번아웃을 막을 수 있는 좀 중요한 팁 아닌가. 저는 전 인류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와 만난 분들만 행복해야 된다. 왜? 에너지는 일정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덜 주고 더 받는, 그래서 우리만 행복한 세상을 만들었으면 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